와, 신기해. <laughs> 이제 요즘 왓챠 플레이어에서 패밀리가 떴다 열심히 보고 있거든요. 저 중학교 때인가? 되게 열심히 봤던 기억이 있어서 보고 있었는데 이렇게 연결이 되네요. 신기하다. 근데 화면 비율이 <laughs>
시원한 바람 타고 네가 불어와 넌 속삭이듯 몰래 내게 들어와 네가 있었던 그 자리.
여러분, 저 아까 커튼 달았어요. 근데 생각보다 커튼이 너무 긴 거예요. 제가 짧은 창용을 사긴 했던 것 같은데 생각보다 길어서 조금 당황했습니다. 근데 사실 이게 너무 마음에 들어요. 이 재질도 그렇고 길이가 좀 길긴 한데 그냥 쓰려고요. 마음에 드니까 또 제가 자를 순 없고. 헤헤. 빗소리가 들리는 것 같아서 창을 잠깐 열어봤는데 비가 오고 있네요. 저 내일 장도 보러 가야 되고 해야 될 게 많은데 내일은 비가 좀 안 왔으면 좋겠어요. 뭔 노래지? 일찍 일어나려고 그랬는데 실패했어요. 근데 어제 늦게 잔 거에 비해서는 나름 일찍 일어났어요. 비는 안 오는 것 같아요.
집이 난장판입니다. 오늘 이걸 드디어 써보는 날이에요. 이게 광고에서 봤는데 좋아 보여서 샀거든요. 그냥 뿌리고 한 5분 정도 놔두고 물 뿌리기만 하면 된다고 했는데 저는 한번 솔로 씻어주려고요. 왜냐면 지금 되게 안 깨끗한 거 보이시나요? 분명히 입주 청소를 했다고 했는데 화장실이 너무 더러워가지고 진짜 거울도 너무 더럽고 그래서 저거 한번 싹 뿌려가지고 깨끗하게 하고 쓰려고요. 너무 더러워. 와우, 냄새. 뭔가 기대했던 만큼 드라마틱한 효과는 없는데 그래도 뭐 전보단 조금 깨끗해진 것 같아요. 기분 탓일지도 모르지만. 오늘도 택배가 왔습니다. 2개. 까볼까요? 이렇게 2개 왔어요. 이거는 제가 저번에 얘기했었던 그 화장 거울인데 그렇게 출고가 안 되다가 지금 왔네요. 겨우. 그리고 이거는 마치 선물을 받은 것 같지만 제가 산 겁니다. 어떻게 까는 거야? 아, 찢어졌다. 이거군. 이거는 여러분 엄청 꽁꽁 싸줘서 왔네. 이거는 카드 지갑입니다. 예쁘죠? 예쁜 것 같아요. 이게 원래 탄생화로 만들어진 거거든요. 근데 요거는 데이지인데 3월 탄생화예요. 근데 저는 2월 생일인데 왜 3월 탄생화를 샀냐면 2월 탄생화가 물망초였나 그런 거였는데 제 취향에는 조금 안 맞더라고요. 그래서 그냥 사실 의미를 두려고 산 거는 아니기 때문에 그냥 제가 원하는 그림이 있는 걸로 샀어요. 요거랑 요 키링이 세트라서 키링이 따로 왔어요. 이렇게 거는 거. 너무 예쁘죠? 이거는 제가 카카오톡 선물하기에서 동네에 같이 살았던 친구한테 선물 보내주려다가 발견해가지고 그 친구한테 선물도 보내주고 저도 같이 구매했어요. 물론 다른 디자인으로. 오, 이렇게 터치로 밝기가 조절도 돼요. 그리고 요거 뒷면도 있어요. 근데 이게 5배가 확대돼가지고 아이고 힘들어. 집에 먹을 것도 없고 해서 장 좀 봐왔습니다. 자, 이번에는 조금 뭐라 해야 되지? 다음 휴무 때 장 보러 안 가려고 욕심내서 좀 많이 사왔더니 힘들어 죽는 줄 알았어요. 돈도 많이 들고. <laughs> 이번에는 별 이유는 없는데 좀 냉동식품 위주로 많이 사봤어요. 집에 이제 일 늦게 끝나고 와서 힘들 때 배가 고프긴 한데 냉동식품이라도 있으면 이제 배를 좀 빨리 채울 수 있는데 이제 냉동식품이 없으니까 맨날 요리해서 먹어야 돼서 저녁 먹으면 막 11시 넘고 막 이랬었거든요. 그래서 좀 냉동식품 대체할 수 있는 걸 몇 개 사놔야겠다 해서 이번에 여러 개 사놨어요. 너겟이랑 뭐 만두, 요거 뭐야? 함박스테이크 같은 거 샀고 요거는 떡인가 봐요. 근데 되게 많이 팔렸길래 맛있어 보여서 한번 사봤습니다. 그리고 오늘은 요거 고기를 구워 먹고 싶어서 항정살 같이 사왔어요. 그리고 요거 라떼랑 뭐지? 쿠키랑 제 최애 불닭볶음면을 같이 사왔습니다. 이렇게 샀는데 9만 원이 훌쩍 넘어서 깜짝 놀랐어요. 이번엔 꽤 수월하게 만들었습니다. 뚜껑이 근데 안 닫혀요. <laughs> 냉동실 대박이죠? <laughs> 와, 저희 본가도 냉동실 이렇게 안 차 있는데. 냉장고도 엄청 찼어요. 오늘도 엄청 호화로운 자취생의 식탁입니다. 오늘도 엄청 호화로운 자취생의 식탁입니다. 이렇게 발음이 안 되지? 약간 요거는 냉장고 재고 털이용이고, 사실 요 뭐지 저게? 차돌박이도 냉장고 재고 털이용이에요. <laughs> 너무 많이 남아서 저것도 얼른 먹어야 될 것 같아서 그냥 살짝 구워봤고, 옆에는 오늘 사온 항정살입니다. 날짜가 7월 3일까지인데 지금 3일 남았어요. 그래서 빨리 먹어야 돼서 조금 착잡해요. 괜히 사온 것 같아. 그리고 이거는 깍두기랑 엄마표 양파 장아찌입니다. 잘 먹겠습니다.